특화된 기술과 최신의 설비로 국내 최대의 산업용 유리를 생산해온 에이스 안전유리. 1997년 설립 이후 지속적인 설비 투자와 연구개발로 다양한 시장 요구에 즉시 대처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여 가전용, 자동차용 안전유리를 연간 5천만 장 이상을 생산하는 국내 최대의 산업용 안전유리 가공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에이스 안전유리는 생활가전에서 자동차 분야에 이르기까지 실용적이고 다양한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재 공급에서 출하까지 자동화 공정 라인을 점차 확장하여 불량률은 줄이고 생산성을 높이고 있는 에이스 안전유리. 다양한 산업용 유리를 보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만들 수 있도록 공정별 전문 설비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직각, 곡선 등 다양한 모양의 유리 면취 연마가 가능한 연마기와 투입, 절단, 브레이킹, 연마, 세척 및 건조까지 전 공정을 자동화한 전자동 전처리 설비, 유리 표면에 고압의 절삭액을 분사하여 원형 및 직선 등 다양한 형태의 구멍을 가공하는 waterjet, 실크스크린, UV printing, glassjet 프린트까지 다양한 종류의 인쇄가 가능한 인쇄기, 예열에서 냉각까지 한 번의 연속으로 유리의 열처리가 가능하며 대량 생산 가능한 연속 강화로, 세탁기, 냉장고, 자동차 유리 등 단순한 곡면에서 다양한 곡면 유리까지 성형할 수 있는 곡면 전용 강화로, 산업 및 가정용 모두에 적용 가능한 강화로, 유리를 2중 3중으로 접합하여 단열 성능이 뛰어난 복층 유리까지. 에이스 안전유리의 국내 생산 넘버원 가공 능력은 어떤 제품이라도 대응 생산이 가능합니다. 적극적인 R&D 투자와 연구진의 노력으로 곡면 강화 기술 특허 및 여러 인증을 받아온 에이스 안전유리. 고객 불만율 제로를 위하여 각종 품질 인증 테스트와 맞춤형 품질 보증 시스템을 구축하고 선진화된 품질 경영 시스템을 실현하여 품질 향상에 더욱 집중하고 있습니다. 업계를 선도하는 독보적인 경험과 노하우로 신기술 개발과 품질 향상을 향한 노력으로 국내외 여러 기업들과 신뢰를 쌓으며 비즈니스 파트너로 함께해온 에이스 안전유리. 유리 가공 국내 1위를 넘어 세계 시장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에이스 안전유리는 세계 시장에서도 신기술 보유로도 넘버원이 될 수 있는 미래 산업에 필요한 기술력 리더로의 도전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에이스 안전유리.